안녕하세요. 아톰쌤입니다. 요즘 초등학교는 여름방학을 맞아서 성적을 처리하는 기간입니다. 성적 처리할 때 가장 두려운 게 그때그때 기록으로 남겨놓지 않았으면 교과평어라든가 어, 행동 발달사항 이런 거를 어떻게 입력할까 하는 고민입니다. 제가 성적 입력과 관련해서 자료를 찾던 중 이런 앱을 찾았습니다. 우리반이라는 웹이고요. 우리반이라는 웹은 인디스쿨의 어느 선생님께서 개발해서 올려놓으신 자료인데요. iOS 즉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우리 반이라는 앱을 설치해서 반을 등록하고, 네, 반을 등록할 땐 이렇게 해서 학교명, 학년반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반을 등록하면 이런 게 뜨는데, 반을 등록한 다음에 어, 우리 반을 클릭하면 학생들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 등록하는 화면은 성명, 성별, 주소, 전화번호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성명과 성별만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 애들이 이렇게 뜨는데요. 그럼 이게 핸드폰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시간 핸드폰을 켜놓고 학생들 수업할 때 어떤 친구가 기발하게 수업 시간에 발표를 잘한다거나 활동을 잘한다, 그거를 기록으로 남겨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록으로 남겼던 자료를 토대로 학년 말에 또는 학기 말에 그 기록한 사항을 바탕으로 학생들 평어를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기록이 평상시에 남아 있었다면 나이스에 연동되는 관찰 기록의 내용에도 써줄 수 있고, 또 성적 처리 기간에 어, 이 친구의 뭐에 대해 써주지? 이렇게 고민하게 될 때 이 기록으로 남겨둔 자료를 찾아보면 쉽게 쉽게 그 친구에 대해서 평가를 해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관찰과 관찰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관찰이라는 부분을 누르고 플러스를 누르면은 학생 이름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 주원이가 오늘 좋아요랑 고쳐요가 되어 있는데 좋아요를 누른 다음에 관찰 기록, 주원이가 오늘 수업 시간에 어, 캠페인 만들기 활동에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를 잘했다라는 얘기를 쓰고, 쓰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한 다음에 주원이가 오늘 너무 캠페인 활동 만들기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칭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친구에 대한 내용이 입력이 되는 거예요. 관찰 내용을 클릭하면 이 친구에 대한 주원이가 오늘 캠페인 만들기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칭찬합니다. 이렇게 나오게 돼 있죠. 길게 누르면 이 내용이 삭제되게 돼 있습니다. 또 우리가 나이스의 성적 처리할 때 관찰 기록, 행동 발달사항 누가 기록 같은 걸 작성해 놓는 이유는 어, 그 친구가 조금 칭찬한 일보다는 관찰해서 음, 고쳐요와 관련된 활동을 기록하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쳐요와 관련된 활동을 평상시에 저장해 놓으면 행동 발달상 누가 기록이라든가 어, 나중에 행동 발달상 기록할 때 어, 이런 부분을 관련 근거 자료로 남겨놓고 기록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반에 십사 번이라는 친구는 없지만 십사 번이라는 친구를 누른 다음에 관찰 기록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타이핑 하셔도 되는데 어, 수업 시간에 타이핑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므로 저 같은 경우는 음성 메모를 남기면 됩니다. 오늘 수학 시간에 어, 수학 문제를 풀지 않고 음, 딴점 피고 집중을 못해서 수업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안내함. 이렇게 누르면은 네, 오늘 수학 시간에 이렇게 해서 좀 백 퍼센트 되지 않는 거는 그때그때 수정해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 놓으면은 네, 고쳐요와 좋아요 항목을 떠서 이걸 나중에 성적 처리할 때 이 내용을 근거로 나이스에 입력하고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제랑 안내장 메뉴도 있는데 과제를 누른 다음에 플러스를 누르고 이 친구들은 과제를 한 친구들 이렇게 해서 즐기로 오늘 아침 자습인 네모 게임을 모두 완료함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안내장이란 걸 해가지고 누가 안내장을 가져왔는지 안 가져왔는지 체킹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를 네, 안내장으로 표시하고 방학 중 스쿨버스 이용 안내장을 아직 제출하지 못함. 이렇게 하면 네, 제출하지 못함. 이렇게 완료 버튼을 누르면은 어, 누가 과제를 제출하고 전체를 보면은 전체를 클릭해서 이거 딱 보면은 어떤 친구들은 안내장을 제출했고 어떤 친구들은 안내장을 제출하지 못했는, 안 했는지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 메뉴가 있습니다. 이 또한 어, 나이스 같은 곳에 평상시에 상담한 내용을 기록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핸드폰으로 가지고 다니는 웹에 그때그때 입력해 놓고 상담 내용을 연동해 가지고 나중에 성적 처리한다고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상담을 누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서유리 학생과 오늘 상담을 했다면은 여기다가 상담 내용을 기록할 때 친구와 잦은 다툼이 있어 다음부터는 친구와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이야기함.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저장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간단한 앱입니다. 평상시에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이라든가 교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을 학생들 그때그때 관찰한 내용을 수시로 관찰할 수 있고 기록할 수 있는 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웹을 잘 활용하시면 학년 말 또는 학기 말에 성적 처리할 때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웹에 대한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는 기록한 이런 관찰 내용, 과제 안내장 또는 상담 내용이 텍스트 파일이라든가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가 돼서 그게 어, 나이스상에 바로 업로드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이면 좋을, 좋을 텐데 아직 그게 안 된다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핸드폰에 그때그때 학생들의 관찰 내용을 바로바로 보로 남긴다는 아주 우수한 음, 좋은 점, 좋은 점이 있는 웹이라고 생각돼서 선생님들한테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톰쌤이었습니다.